와, 이거 엄, 엄청 오랜만에 하는데 이거. 크레용피직스. 뭐라는 거니? 아무것도 안 되는데? 네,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요. Draw a box. Draw가 어, 잘 모르겠지만 박스를 떨어뜨려서 Remove drawn object with second mouse button. 그러니까 클릭으로 그림을 그려가지고, 아, 이건가? 저 공 굴려가지고 이 별한테 가기만 하면 되는 건가? 그럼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밀면 되죠. 그냥 이렇게. 얘 그림, 아, 아 이거 내가, 아, 얘를 누르면은 내가 움직이게 할 수 있네. 이거, 이거 누르면, 아, 그림을 굳이 안 그려도 되네. 야, 얘 한쪽으로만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닌가 근데? 게임 소리가 좀 큰 것 같네요. 좀 줄여야지. 이거는 다리를 놓고 그 다음에 이거 클릭으로 그냥 움직이면 되지 않을까? 그렇지. 아, 이게 약간 물리법칙이 좀 이렇게, 아, 하긴 아까 전에 박스 떨어뜨릴 때 움직였으니까. 흥, 생각의 깊이를 헤아릴 수 없는 이 대정령님께서 얼른 깨주지. Click the ball. 아, 여기서 클릭을 알려주는구나. 이거 그냥 다리 놓은 다음에 그냥 움직이는 게 다네요. 이게 딱 보니까 약간 내리막길이잖아. 저 공이 별을 먹고서 이제 뭐 자결을 하든 어떻게 하든 별로 상관이 없네. 뭐죠? 아, 맵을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완, 아이, 이거 뭐, 어? 너무 쉽잖아. 가만히 놓기만 하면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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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고 지나가려고 해. 저 세상으로 갔군. 야, 그냥 오른쪽으로 한번 쭉 가볼까? 아, 근데 웬만하면 스테이지를 여기저기 다 깨는 게 좋을 텐데. 뭐죠 이건? 그냥 여기다가 좆다 큰 거 하나 이렇게 놓으면 되지 않나? 얘 그냥 그림이 크면 클수록 그냥 무겁나봐. 근데 저거 나중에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일단 여기도 그냥 깰까요? 뭐 쉬우니까 여기 그냥 이렇게 다리 놓고서 움직이면 어쨌든 깨는 거니까 일단은 클리어는 해두겠습니다. 이거 근데 이거 잘못하면은 이거 아래에 있는 다리도 움직이면 막 공이 저 다리 뚫고 지나갈 것 같은데 이거. 일로 와봐. 뭐지 이건? 잠깐만. 이거는 어... 어! 어! 생각이 났어. 야, 이거를 묶어버리면 되지 않나? 이렇게 해갖고 묶어두면 되잖아. 아, 아, 이, 씨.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아, <laughs> 아, 그렇지. 어, 이, 다, 다시. <laughs> 허, 허, 야, 그러면은, 어, 아! 아닌데? 어, 저, 그, 아, 이, 씨. 아, 이게 뭔가, 이 생각처럼 안 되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이거 막 이렇게 저기 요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요렇게? 움직여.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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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면 될 것 같아, 이거. 아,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네. 그래. 요렇게 해가지고 좀 크게 만들어. 이렇게 하면은 저게 닿겠지. 그렇지. 이거구만. 원래 이렇게 깨라고 있는 거구만. 아, 좋은 걸 또 알아냈습니다. 그 다음 여기 깼고, 그 다음 여기 한번 와봐. 웬만하면 스테이지는 그래도 다 깨는 게 좋겠죠? 아, 뭐야, 여기 완전 개쉽잖아. 이렇게 하면 되지. 보호막. 아, 오히려 더 안 됐군. 다리만 놓읍시다, 다리만. 아, 다리를 똑바로 안 놓으면 저렇게 되니까 다리를 똑바로 놓자. 그래. 얘 초반이라 그런지 아직 엄청 쉽네요. 아따, 졸린 게임이네. 이건 자면서 보기에 아주 좋은 게임이구만. 뭐야? 열어. 오, 열린다. 설마 했는데. 어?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제? 오른쪽으로 그냥 계속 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렇지. 내가 일부러 이래서 조그만한 블록으로 만든 겁니다. 역시 난 똑똑해. 이것도 그거 있는데? 이거 그냥 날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요따만한 걸로? 그렇죠. 날려주고, 어. <laughs> 아씨, 어떻게든 살리려고 했지만 살릴 수가 없었다. 다시 다시. 야, 그러면은 아, 위에서부터 떨어뜨려야 되는구나. 그렇지. 이래야 반동이 붙으니까. 아, 이 뭐야 이거! 이런 씨. 더 무겁게 해야 되나? 아, 이거 이거 안 됐어요. 잠깐만. 야, 완전 뾰족하게 해가지고 요만한 거. 그렇지. 새끼가 말이야. 너무 컸다고 한다. 물건이 너무 컸군. 자, 이만한 거면 괜찮겠지 이제? 아, 이 뭐야 이거? 왜 될, 될 듯 하면서 안 되는 거지? 뭔가 문제가 있는데? 그러면 돌을 먼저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어, 어디 가요? <laughs> 아, 저, 저, 저거를 좀 짧게 만들면 돼. 그렇지. 저 공이 움직이면서도, 저 공이 움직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선을 그을 수 있다는 거를 이용을 하는 거자. 하는 거자. 하는 거잖아. 아, 이거. 아, 씨발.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기다려. 별만 먹으면 되는데. 어쨌든 저 별만 먹으면 되는 거야. 별만. 기다려. 와, 이게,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대충 저 선 그는 거 빼고는 뭐 떠오르는 게 없는데. 어... 그렇지! 됐다. 근데 이거 안 그렸어도 됐을 것 같아. <laughs> 안 그렸어도 됐을 것 같아. 어, 벌써, 어, 다음 맵이다. 아, 여기 두 번째 맵이 있네요. 게임 완전 깜찍해. 가자. 얘는 또 어떻게 하나? Draw a hammer. 해머를 만들으라고? 아, 해머를 만들어서 치라고. 이렇게. 이거 점점 더 어려워지는데. 이게 완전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이거 어릴 때 했던 것 같은데 완전 예전에 했던 거라서 기억이 전혀 안 나네요. 여긴 또 어떻게 깨나? 어, 이거, 이것도 해머로 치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자, 이걸로 일단 쳐서, 그렇지. 어, 어, 열려있어 이제. 됐어. 이게 좀 너무 긴 거냐? 아니다. 와, 타이밍! 이거 다 제가 계산한 겁니다. 완전 쩔었죠? 기다려. 이, 이건 또 뭐야? 이거는, 아, 이거 쉽네. 여기다가 이거 고리 달면 이게 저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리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어, 저거는 사실 데코레이션이었습니다. 됐다. 이건 뭐 누구라도 할 수 있겠군. 이건 뭐 그냥, 에이, 이거는 그냥 다리만 연결한 다음에, 그렇지. <laughs> 가. 이렇게 가면 되지. 천천히. 야, 깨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깨기만. 그래. 음. 그 다음. 이게 뭐야? 설마 공중에 있는 거냐? 공중에 있어? 야, 근데 이거는 내가 알기로 이거는 그냥 완전 고정돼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게 완전 고정되거든요? 그냥 움직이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휘지 않는 거지. 완전 고정돼 있는 게 이제 두 개가 있으니까. 고정 못 같은 게. 그냥 월드를 빨리 진행해 봐야 되겠다. 난 굉장히 어려운 곳에 가고 싶어. 이, 이 위로 올라가야 된대. 그러면은 이쪽에 좆다 무거운 거를 하나 만들어주면 <laughs> 됐다. 설마 했는데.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 맵이 몇 개나 있을라나? 이거 맵이 굉장히 많아 보이긴 하거든요. 일로 가자. 사까지밖에 없는데? 아이 뭐야, 이거 금방 깨겠네. 나 또 좀, 좀 한 똑똑 하잖아? 에? 점을 그리라고? 그 다음에 박스를 만들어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와, 야, 씨발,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걸? 이건 좀 싸보반데, 이건? 이거 좀 오버 아니냐? 와, 씨. 이렇게 만들어서, 어, 쳐. 그렇지. 네, 요거는 간단했죠? 이거 구름에만 만들 수 있는 건가? 아니지. 그냥 어딘가 이제 고정돼 있는 데면 이제 다 만들 수 있는 거잖아. 이거는 지금 가. 그렇지. 여기다가 넣고, 그 다음에 이거 크다란 거를 여기다가 이제, 야, 저, 저 초록색에도 붙으면 안 되는데? 야, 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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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부족해? 아, 아, 이게 더 못 내려가는 거구나. 아, 그러면은 일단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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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타이밍을 보고. 자, 이게 이쪽으로 이제 다시 올 거란 말이지. 그럼 이때 들어가. 그렇지. 그 다음에 이게 들어왔어. 그리고 옆으로 긴 거를 하나 만들면 옆으로 길잖아. 아, 이, 야, 이거 왜 떨어져? 저게 왜 떨어져? 고정했잖아. 참네. 야, 가. 그렇지. 근데 원래 이렇게 하는 것 같아. 딱 이만한 거면 되지 않을까? 야, 저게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가. 야, 떨어져. 떨어지라고. 무겁게. 무겁게, 무겁게. 무겁게. 조그만한, <laughs> 조그만한 거를 막 집어넣어. 여기다가. 집어넣어! 아직도 부족한가? 아직도 부족해? 뭐 얼마나 해야 돼? 왜, 뭐, 왜 못 올라가? 왜? 왜 설렁탕을 먹지를 못해? 야, 저거 어떻게 올라가? 아니, 근데 여기에 담아갖고 휙 하고서 올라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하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들어와서? 얘, 얘 안에는 이게 안 들어가네요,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와, 안 내려가 얘. 이거 봐. 어, 어, 됐, 됐어요. 제가 의도한 거긴 하지만 의외로 제가 똑똑했네요. 많이 그리면 많이 그릴수록 이제 그거지. 어, 오케이, 알았어. 이건 뭘까요? 여기다 이거 만들 수 있냐? 잠깐만. 어, 여기 동그라미. 아, 이거 아니지. 이거 고정되는 게 없잖아. 야, 그러면은 야, 밀어. 어? 됐다. <laughs> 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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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이거야. 아, 밀어. 그렇지. 밀어. 점점. 어, 어, 여기 깨기만 하면 되니까. 어쨌든 저걸 먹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렇지. 이제 배를 타고 그 다음에 아일랜드 사로 갑니다. 아, 이제 오까지도 바로 갈 수 있구나. 가봐. 여기 뭐 어려워봤자 뭐 얼마나 어렵겠어. 에? 시키 봐라 이거. 두 개를 먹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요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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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 고정이, 고정이, 고정이. 어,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아, 근데 얘, 이 새끼 이쪽으로만 갈 수 있는데? 아, 잠깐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 아, 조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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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이제 고정이 더 잘 되겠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 딱 내리막길이네. 예, 공중에 떠 있어요. 약간 버그성 같긴 하지만. 하지만 저런 것까지 모두 계산을 해야 합니다. 예, 왠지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죠? 뭐 오른쪽이나 아래나 길은 똑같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일단은 얘가 어디로 새어나가지 못하게, 어? 이게 뭐야? 여기, 여기다가 <laughs> 여기, 여기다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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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당신은 산을 왜 올라가는가? 산이 거기 있기 때문이다. 자, 그렇지! 이거지. 그 다음 뭐야? 어, 이거는 빨리 완성을 해두면 됩니다. 야, 쟤 어디 가니? 님? 님아? 아니, 제, 제가 원한 길은 거기가 아닌데요. 잠깐, 위로 쭉 해서 요렇게 됐어. 일단 여기까지는. 이거 설마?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여기까지 됐으면, 오, 한 번에 먹었어. 생각보다 파워가 있는데? 이제 이쪽으로만 쭉 가면 되겠다. 이제 아래로만 내려가면 될 듯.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뭔가 커다랗게 돔을 하나 형성을 해둡니다. 예. 그리고 이거를 내려야 돼요. 그러면 여기다가 점을 만들어서 어... 졸라 큰 해머가 여기를 딱 내려치게. 어... <laughs> 예, 일단 해놓고 졸라 큰 해머가 여기를 내려치게. 헤이! 헤야! 야야! 하야! 안 됐습니다. 기다려. 여기까진 맞는 것 같아. 일단은 해머를 더 길게. 어? <laughs> 해머가 고정됐는데 하늘에? 어... 해머를 길게 만들자. 아, 아이 저게 걸려버리네. 낫을 만들어버렸네. 잠깐만. 됐다. 그러니까 이게 막아야 되거든? 저게? 어, 꺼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렇지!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그렇지! 후! 역시 창의력 게임. 배가 어딨니? 배. 뭐야? 아니 시부랄? 아니 먼저 맵부터 봤어야 됐는데. 아, 나 이런. 어... 아이씨. 일로 다시 와야 되네. 뭐죠 이건? 설마 저 차가 도착하면 망하는 거냐? 차가 막아버리는데? 야, 이 차를 치울 수가 없을까? 뭔가? 어, 이렇게 하면 차 치울 수 있다. 근데 이러면 기다려. 그렇지. 일단 움직여. 그렇지. 어쨌든 이 게임은 모든 것이 가능해지는 게임이야. 절로 천천히 가. 아, 아, 에! 아, 이런! 아, 야. 아, 이거 가두면 안 되지, 이걸! 아, 이씨. 야, 저 차랑 같이 가면 안 돼, 일단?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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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왔어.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왔으니까 여기에서부터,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그렇지. 먼저 차를 치우고. 오케이. 너무 많이 그리면 망하니까 천천히 그리면 돼요. 너무 많이 그리면 안 돼. 이거 뭐 유치원생도 깰 수 있겠구만, 이거! 어?
아, 갑자기 내가 똑똑해 보여. 와, 이 게임 나쁘지 않아요. 새끼야! 그렇지, 바로 이거지. 헐. 됐어, 여기까지. 여기를 못 들어가게 여기를 막아주고 일단. 아, 판정 완전 개굿. 눈썹만 닿아도 깬 걸로 해주네. 아, 여기가 재밌어 보인다 왠지. 하나도 재미없어. 저 어떻게 먹어? 잠깐만. 저걸 어떻게 먹죠? 아, 어? 어, 이, 이, 이 만드는 거 맞나 본데? 오케이. 아, 아이씨, 경사가 안 좋다. 저 경사를 잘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 와, 안 닿는다. 아, 이거를 어떻게든 먹게, 먹게. 야, 저거 엄청 어려운데요? 저거? 일단은 일로 그냥 가봐. 어, 일단 이건 먹었어. 하나부터 먹게 하면 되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길을 만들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 다음에 얘 움직여. 얘를. 응. 그리고 얘를 절로 데려가야 되는데 저걸 어떻게 데려가지? 망했어. 아, 이거부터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이러면 일단 이거는 먹어질 거 아니야. 어, 됐어. 그 다음에 이걸 빼. 여기를 원을 빼. 아, 일단 저거 하나만 먹게 해주고, 야, 가속을 붙여. 그렇지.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빼주고 싶은데, 여기를 뺄 거면, 아, 이렇게 하면 여기가 빼지는구나. 뭔가 여러가지 실험을 해봐야 됩니다, 원래 이럴 때. 아, 이거, 이거 원, 원이 안 좋아요. 요렇게 해줘야 돼요. 예, 그렇지. 이러면 이제 먹어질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빼줘야 되는데, 와, 저거 왜, 왜 못 가지? 뭐야, 이거? 그림 왜 이래? 아니, 이거 어떻게 깨요, 이걸? 야, 이거 여기에 뭐 동그란 거 만들 수 있어? 어, 되네. 어.
아, 아, 씨발. 망했어. 야, 야, 이게 내가 봤을 때 이거 동그란 거 뭘 이용해야 돼요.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 이러면 안 되지. 아, 나 왜 자꾸 헷갈리지? 여, 여기부터 만들자. 오케이. 이러면 이건 먹어질 거 아니야. 이거는. 야, 뭐야! 장난 아니야? 아, 이런 게 어딨어. 아, 이제는 가지겠죠? 벽을 두 겹으로 쌓았기 때문에. 와! 개사기다! 야, 솔직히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이건. 기다려봐. 한 이쯤이야. 아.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여기까지는 됐거든? 이러면 이제 먹어지긴 할 거예요. 바로. 그렇지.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연결을 해서 요러 여기랑 요렇게 일단 만들어주고, 이러면 이제 날아가진 않겠지. 뭐 설마 하는 거니까. 아이, 공 지키려고? 아이, 뭐 나름의 매너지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자, 일단 구도는 다 만들어져 있어. 하... 근데 이거 망치로 어떻게 정확하게 때릴 수가 있지? 잠깐만. 수... 탓? 여, 여기야, 여기. 뒤쪽을 무겁게 하자. 아, 씨발. 큰일이다. 이거 어떡하지? 조금 더 길게 해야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 정도. 야, 여기를 좀 더 두껍게. 아, 자, 잠깐만, 잠깐만. 아, 저거, 저거보다 더 길게. 오케이. 한 이 정도로 해서. 오케이. 하, 더, 더 길어야 돼? 오케이, 알았어. 한 요 정도로 해서. 오케이. 씨발. 이거 어떡하지, 이걸? 잠깐만. 비장의 무기다. 야, 조금씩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되겠어, 되겠어. 이렇게 해두면, 그렇지, 그렇지. 여기도 요만큼. 이렇게 채워넣으면은 결국 그만큼 밀려나거든? 아, 안 돼!
아, 씨발. 아, 결국 잔머리 굴리다가 이씨. 됐어, 됐어. 아, 저거 하나는 먹었는데. 아, 이거 다음에. 아, 여기는. 아, 진짜 이거 이제 절로 가기만 하면 되는. 어? 뭐야? 아, 아니 약간 잘 되던. 어, 됐어. 아, 근데 이거 그림 제한만 날렸네. 아, 이씨. 아, 이거 야, 원을 여기다가 그려. 이쯤이야. 무겁게. 와, 미치겠다 진짜. 와, 진짜 미치겠다. 와, 여기를 어떻게 해야 쉽게 깰 수 있지? 일단 이렇게 하면 이게 제일 쉬운 구도. 하나를 먹고 가지마! <laughs> 됐어, 됐어. 그 다음에 또 그려서, 아! 빼! 얘를 빼내. 얘를 빼내야 되는데? 어디로든지? 얘가 안 빠진다. 어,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헛, 아이. 진하게. 와, 안 빠진다, 얘. 스며들었어. 아, 나 진짜 여기 어떻게 깨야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어려운데, 여기? 오른쪽부터 먹고? 야, 오른쪽부터 한번 먹어보자. 오른쪽부터. 이렇게 해두면 오른쪽 먹어질 거 아니야. 님? 잠깐만요. 아, 어차피 이거 천천히 만들어주기만 하면 된다. 이거를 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은 여기까지 와서 여기에서 여기로 해가지고 요렇게 돌아오는 길을 하나 만들어 두고 기다려. 저게 떨어지면 그냥 일단 이거 하나를 만들어 두자. 하나를 만들어 두고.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이걸 씨. 와, 이걸 잠깐만. 내가 만약에 이렇게 만들었어. 만약에 이걸 만들었다 치자. 그럼 얘 여기에서 나오면 이거 못 먹잖아. 아, 방법이 없는 건 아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절로 가지지 않을까? 그렇잖아. 오케이. 일단 요렇게 해두고 이렇게 가. 그럼 별 하나는 일단 먹을 수 있고, 어, 별 하나는 먹었어. 그리고 자, 아, 이게 별 하나 먹은 다음에 아, 얘가 리젠이 되는구나. 아, 그거 빼. 이걸 빼버려. 이걸 빼버려. 됐어! 오, 씨, 맞겠다! 아, 원래 이렇게 깨는 거구나. 하나씩. 아, 이거는 좋은 걸 배웠다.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네. 와, 너무 힘들다. 오늘 여기까지 해야지.